0.5. 그 다음에 이제 식사. 아침밥, 점심밥, 저녁밥 합쳐서. 그러니까 점심에 내가 밥 먹으러 나가는 시간이 다 포함되는 겁니다. 걸어 나가고 다 포함해서.
아니, 2시간 넘지.
2시간. 그러니까 점심 1시간 드시고 아침 15분 드시고 저녁 식사는 2시간 할까요?
네.
예. 샤워하시고 응가 싸시고 이렇게 세팅하시고 이런 거 있잖아요.
이게 훨씬 좋아요. 안정이 됐어요.
예, 다 포함해서. 여자분이 1시간이면 되게 짧으신 거거든요. 예. 30분이요?
1시간 안 걸려요.
1시간? 1시간으로 할까요? 또 이거 외에 또 뭐, 또 쓰시는 시간 뭐, 아, 자기개발 할까요? 자기개발?
자기개발.
지울까요? 공부. 예, 공부. 어느 정도 하세요, 하루에? 2시간 정도?
오, 대단한데.
아, 5 한 걸까 아닌가 보네요, 2시간.
<laughs>
1시간.
1시간 할까요, 1시간?
1시간도 안 하지.
네.
1.5 할까요, 1.5?
1시간도 안 하지.
네.
예, 1.5. 예. 공부 많이 하시는 분이 좀 억울하시는 것 같아요. 핸드폰도 넣어야 되나요? 애들이 핸드폰 하면 이거 꽤 많이 쓰거든요. 핸드폰 보시는 분, 시간.
엄청.
예, 핸드폰. 뭐 전화통화 다 포함해서.
두세 시간.
그러면 엄청나죠.
아, 그러면 또 엄청나지나요?
그렇죠.
그럼 2시간 할까요? 2시간?
2시간.
뭐, 쿠팡, 아니, 쿠팡이 뭐죠? 그 카카오, 애니팡 뭐 이런 거. 다 포함해서. 예, 업무는 여기 들어갔으니까 업무 빼고. 예. 1시간? 예. 1시간. 그 다음에 이동시간, 하루에 이동시간, 출근, 퇴근, 뭐 이런 거.
한 3시간.
부산에서 오세요. 3시간이요, 3시간? 2시간?
3시간 정도.
그럼 2.5 할까, 2.5? 2 할까, 2? 2, 2, 2 좋습니다. 2 좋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계산 한번 해보죠. 16, 17, 18, 19, 20, 22, 23, 24, 25, 26, 27, 28.
27, 28.
4시간 빼야 돼요, 지금. 뭐 좀 줄이시죠?
1.
아, 일을 좀 줄일까요? 네. 몇 시간만 하실래요?
6시간.
8시간만. 아, 이제 법정 근무 시간 이래서 나옵니다. 예, 이제, 오케이, 26이니까 2시간 더 빼셔야 돼요. 샤워를 한 30분만 하시죠, 뭐. 예. 아, 이건 안 되나요? 예, 알겠습니다.
식사를 좀 줄여야죠.
식사를, 예. 식사를 어떻게 해?
1시간 반.
1.5로.
1.5.
예, 알겠습니다. 뭐, 도시락 사 먹으면 되니까, 예. 또 한 1.5 더 빼야 돼, 1.5. 핸드폰 하지 말자, 핸드폰. 아, 이거 핸드폰 안 돼요?
이동시간 마이너스 30분.
공부 뺄까, 공부? 공부 빼면 딱 맞는데.
네, 딱 맞네요.
아, 잠을 줄일까요? 잠을 5시간으로?
안 돼, 안 돼.
아, 이건 안 돼요, 또. 우리 TV 안 보지 않습니까? 솔직한 얘기로?
안 돼요.
TV 뺄까? 아, TV도 안 되나요?
별에서 본 그대는 봐야 돼요, 그죠? 네, 김수현 때문에.
뺄 게 없네.
아, 인간관계 줄일까요? 콜라 1시간 하는 것도 줄일까요? 예.
에.
그러니까 지금 써놓으신 목표들은 언제 하실 거예요?
2.
평균적으로 대한민국 성인들 기준으로요, 하루에 내가 마음껏 쓸 수 있는 시간이요, 약 1에서 2시간. 예. 마음껏 쓸 수 있는 시간. 그나마 여자분들은 그것도 없답니다. 남자들은요, 나빠가지고요, 집에 오면요, 이제 일 끝났으니까 쉬시는 거거든요. 물론 일하시는 분도 계시지만. 근데 여자분들은 집에 오셔서 또 설거지 하시고, 뭐 하시고, 또 잔소리도 하셔야 되고, 할 게 되게 많으신 거예요. 애 있는 집은 뭐 말할 것도 없죠. 뭐. 그래서 우리가 목표를 세웠다, 뭐 이랬다, 좋아, 나 이제 운동 시작하겠어 라고 하는 건 24시간 중에 1시간을 떼서 내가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마음껏 쓸 수 있는 그 1시간, 쉬어야 되고요. 우리 가끔 멍 때리고 이럴 때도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거를 다 안 하겠다는 거예요. 정말 다이어트를 하시는 거죠. 그래야 내가 30분 책 보기, 뭐 1시간 뭐 하기가 나오실 수 있다는 거예요. 그거 없이 그냥 우리 막연하게 좋아, 내가 이거 시작하겠어 이렇게 하시는데 잘 안 된다는 거죠. 비디오가 15분짜리인데요. 보지 말까요?
예.
볼까요?
봐요.
좀 보다 갈까요?
좀 뭐야?
이영대박사의 동영상.
He said that you.